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영어과 제시입니다. 오늘은 올림포스 독해 기본 1 3강 2번 할 건데요. 2번은 어떤 내용이냐면 complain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항의를 할 건데, 즉 complaint 불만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complain 불평하다. 그 다음에 또는 아니면 항의하다. complaint 불평, 불만. 그래서 이 두 가지 어휘 꼭 알아두시면 되고요. 뭐에 대한 불만이냐면 좋은 후기를 보고 갔어요. 그래서 이 편지를 쓴 사람이 좋은 후기를 보고 레스토랑 갔다가 너무 별로인 것에 대해서 항의를 하는 내용인데요. 이런 경우 많죠. 그래서 지문 한번 보시면 I recently, 제가 최근에 dined, 당신의 식당에서 dine, 식사를 했대요. dining room이어서 dining room 하면 식사 공간, 즉 뭐 거실이라든가 이런 거 얘기하잖아. 그래서 여기서 dine도 식사하다 동사. 그리고 I had, 나는 어떤 흥미로운 interesting 흥미로운 경험을 한대요. 자, 처음에는 좋은 글인가 했어. 흥미로운 경험한다 해가지고 interested가 아니라 경험이 날 흥미롭게 만들어준 거니까 ing 들어가야겠죠. I had heard, 나는 오로지 당신의 회사에 대해서 establishment니까 당신의 지금 이 레스토랑 사업에 대해서 좋은 일만, 좋은 것만 들었었대요. Had heard 시제주의. 내가 흥미로운 경험하기 이전의 경험, 아, 이전의 것을 말하는 거라서 had heard가 들어간 거야. 즉 경험한 게 과거고 좋은 것만 들은 건 그거보다 더 이전 과거, 더 대과거. 그래서 내가 결심을 했대. 봐봐, 여기서도 decided가 들어갔지. 왜냐면 좋은 것만 듣고 나서, 먼저 좋은 것만 듣고 나서 그 다음에 결정했으니까 앞에가 대과거, 그 다음에 decided가 과거로 들어가야겠죠. 한번 나 자신을 위해서 그것을 시도해 보기로 결심할 때 try it out에서 어법 문제로 나온다면 어떤 문제 나올 수 있냐면 try out은 동사 부사가 만난 이어 동사죠. 이어 동사니까 대명사는 항상 동사 부사 가운데밖에 못 들어가. 그럼 시험 문제로 try out it인지 try it out인지 어법 문제 나올 수 있죠. 그 다음에 왜 it이야? it이 가리키는 거는 바로 your establishment 또는 아니면 your restaurant 이걸 말하는 거지. 그래서 당신 식당 한번 시도해보기로 결심할 때. 자, 그 다음에 또 어법 문제 나올 수 있는 거 다시 말해서 서술형 문제까지도 가능한데요. little부터 so bad까지 쭉 형광펜 치시고요. little. 거의 뭐뭐 않다라는 부정어가 맨 앞에 들어가면은 어떤 문제 나올 수 있어? 지금 나왔죠? 부정어 도치 문제 나왔죠? 그래서 little이라는 부정어가 맨 앞에 나오니까 도치를 할 거예요. 주어 동사 도치를. 일반 동사는 주어 동사 위치를 그냥 바꾸는 게 아니라 뭐가 들어가냐면 knew에 대한 조동사 did가 먼저 들어가고요. did 다음에 did 들어가고 그 다음에 I 그리고 동사 원형 들어가야 되니까 knew가 아니라 know 들어갔죠. 거의 내가 알지 못했대. 뭐에 대해서 알지 못했냐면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됐네.
내 식사가 turn out 그렇게 끔찍하다라고 밝혀지게 될지 알지 못했대요. Turn out to 부정사는 뭐뭐라고 드러나다, 뭐뭐라고 판명되다야. 근데 특이하게 turn out는 자동사라서 절대 수동태를 안 써. 그래서 be turned out to가 들어가면 틀린 문장이야. 그리고 너무 끔찍하다라고 알게 됐대. 이제부터 불평할 거니까 bad 대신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terrible은 쓸 수가 있지. 근데 terrible이랑 비슷하게 생긴 terrific이 있어. terrific은 아주 좋은 황홀한이라 해가지고 완전 정반대 어휘야. 그래서 terrible인지 terrific인지 어휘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주의하시고요. 내가 ordered 주문했대. The Hungry Man's Special에서 저 메뉴 이름을 배고픈 사람의 특별한 식사? 하여튼 이걸 주문을 했대요. 배고픈 사람이 갖는 특별한 식사니까 뭐 양이 많고 막 이런 음식이겠네. 그래서 그 special, 그 특별한 메뉴가 included 뭘 포함하고 있었냐면 a large helping에서 helping 주의할게. Helping은 도움이 아니라 음식에서 helping은 몫을 말해. share. 한 명이 먹을 수 있는 음식 1인분을 말해. 그래서 엄청 많은 음식, 엄청 많은 양이었는데 다시 말해서 amount랑 똑같죠. 근데 mashed potato가 굉장히 많이 제공이 됐대요. 그래서 이걸 포함하고 있었는데 엄청 많은 mashed potato, 으깬 감자. I began, 내가 먹기 시작했고 begin은 to부정사 ing 둘 다 써. 그래서 to eat도 맞고 eating도 돼. begin to eat도 맞고 begin eating도 돼요. 그래서 딱 크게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여기서도 bite는 한 입이야. 그러면 크게 감자 한 입을 딱 베어 물고 나서 내가 내 음식에서 엄청 커다란 덩어리를 발견했대. 봐봐. 왜 덩어리가 문제였겠어? 이거 아까 mashed potato라며. Mashed potato인데 lump 큰 덩어리가 들어가 있었으니까 제대로 으깬 거야? 아니지. 그래서 조리에서도 불만이 생겼네. 그 다음에 또 gravy에서 gravy는 gravy 소스라고 고기를 졸여서 만든 소스가 있어. 그래서 그 gravy 소스도 굉장히 차가웠대요. 그리고 치킨도 너무 greasy, 기름졌었대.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음식이 너무 차고 덩어리져 있고 그 다음에 기름졌었네요. 그래서 당신의 식당은요, 좋은 명성을 가지고 있대. Has. 지금 내가 이러한 불평을 쓰고 있는 와중에도 당신 식당은 되게 좋은 명성을 가지고 있대. 그리고 나는 미래에 당신에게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나길 바란대요. 하지만 나는 당신이 잘 됐으면 좋겠지만 I did, 나는 정말로 did라 해서 이 사람이 강조한 게 들어간 거야. 왜냐면 did가 동사 강조야. 동사 강조할 때에는 do, did, does로 뒤에 동사 원형이 와요. 뒤에 오는 동사를 강조하는 데 써요. 그래서 해석할 땐 정말로. 난 정말로 원한대요. 당신이 to know, 알길 원한대. 나 이 끔찍한 식사 경험에 대해서 당신이 알길 원한대요. 다시 말해서 개선 좀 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래서 I left, 나는 당신의 레스토랑을 배고픈 채로 배고프게 느끼면서 그냥 떠났대요. 그리고 어떻게 upset, 화가 난 걸 느끼면서 당신의 레스토랑을 떠났대. 자, 그러면은 당신의 레스토랑을 배고프게 느끼고 그 다음에 화가 난 채로 느끼면서 떠났다니까 이거는 뭐 feeling 이렇게 고쳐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that is not the way 해가지고 이게 내가 생각하는 건 아니래. 어떤 거냐면 내가 고객이 느껴야 된다고 생각하는 방식은 아니래요. 뭐 하고 나서 Ma and Pa's Catering이라는 당신의 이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나서 고객이 느껴야 되는 느낌은 절대 아니래. 다시 말해서 이 방식, 내가 지금 경험하게 된 이 경험을 제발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거냐면 개선하다라는 어휘 한번 봐볼까? improve라든가 enhance, 개선하다, 향상시키다라는 어휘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항의 편지를 받고 나서 식당이 개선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쓴 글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complain, 그 다음에 complaint, 그리고 improve, enhance 이런 어휘 보시면 돼요. 그럼 이따가 마지막 강에서 볼게요.